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1월 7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70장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함께 찬송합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골로새서 3장 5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7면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에서 11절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구스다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변질된 세상과 하나님의 요구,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변질된 세상과 하나님의 요구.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고 가만히 있는 돌에는 이끼가 낍니다. 흐르는 물은 썩지 않고 고인 물은 썩습니다. 이와 같이 변화는 움직이고 꿈틀거리며 몸부림을 치면서 보다 나은 방향으로 발전하는 것이고, 변질은 가만히 있음으로 썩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더 나쁜 쪽으로 흘러가는 것을 변질이라고 합니다. 인간은 마음과 생각으로 살아갑니다. 마음을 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몸이 가는 것이 사실입니다. 변화는 흐르는 물과 같고 구르는 돌과 같아서 자꾸 발전을 하고 앞으로 나아가며 항상 마음속에 미래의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마음이 변질된 자는 고인물과 같고 이끼가 낀 바위와 같고 육신이 죽은 자와 같아서 바로 썩어버립니다. 변화되지 않으면 자꾸 변질된다는 것을 반드시 알고 우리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가만히 있거나 퇴보하면 변질이고 허무하고 무의미한 인생이 되는 겁니다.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산다면 변화되는 인생이고 발전하는 인생, 희망이 솟는 인생인 것이 분명합니다. 인간의 뜻대로 하면 세상은 결국 거짓으로 변하나 하나님의 뜻대로 하면 진리로 변화됩니다. 새롭게 변화되어야 할 세상은 많이 변질되어 있습니다. 더 좋게 변화된 게 아니라 더 나쁘게 변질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시대와 우리를 향해 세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회개와 전향과 그리고 개종입니다. 세례 요한이 사역을 시작한 뒤 세상을 향해 처음 선포한 메시지도 회개를 촉구하는 메시지였습니다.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마태복음 4장 17절에 선포하시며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사도 베드로도 자신이 먼저 회개해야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라고 외쳤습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역사적으로 회심하고 회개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사람인 의인이 되었습니다. 사람의 성선설 또는 성악설을 두고 많이 논란이 있는데 인간은 창조에 선하게 창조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심히 아름답다고 좋았더라고 감탄까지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생기를 코에 불어넣어 생령이 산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악할 수 없으므로 하나님의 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은 본래 날 때부터 선했습니다. 그래서 회개가 요구되지 않았던 겁니다. 타락하기 전에 말입니다. 그러나 사단의 꾀임을 받아서 타락하고 불순종 후에는 날 때부터 원죄를 타고난 악의 통로가 됐습니다. 그래서 육은 살아서 나오나 영은 죽어서 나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과 종교개혁자들, 초대교회 교부들, 사도들과 제자들, 그리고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제자는 모두 회개한 사람만이 제2의 인생을 살며 진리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가장 먼저 요구하시는 것은 회개하는 것입니다. 후회와 회개는 다릅니다. 후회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좋았을 것이라며 요행을 바라고 돌이킴이 없이 새 기회를 포착하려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면 가룟 유다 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실수를 많이 했지만 회개했습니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는 예수님 말씀이 생각나서 회개했으며 이전보다 더 큰 사명을 감당하는 사도가 되었습니다. 후회는 잠깐 잘못 깨달았으나 제2의 인생을 사는 새로운 변화를 가져오지 못합니다. 그러나 회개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롭게 되는 본질적 변화를 가져오는 계기가 됩니다. 오늘날 우리는 악순환을 반복하는 후회만 하는 자가 아니요, 옛생활을 완전히 청산하고 참된 회개를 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두 번째는 전향입니다. 전향은 사상이 잘못된 것을 깨닫고 새로운 이념과 사상으로 돌이키는 것을 말합니다. 마치 바울이 가말리엘 밑에서 철학을 공부한 뒤 그의 교육을 받던 율법에서 복음으로 지식에까지 새롭게 변화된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는 개종입니다. 개종은 유대교인이 기독교로, 회교도가 기독교로, 이단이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온 사건을 말합니다. 많은 이단과 사이비 종교 지도자들, 회교도들이 기독교를 변질시키고 교회를 타락시키며 적그리스도의 영과 탈기독교인들을 양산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변질된 세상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요구를 순종하고 들어드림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이 땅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열매를 맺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변질된 세상과 하나님의 요구라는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땅의 것을 추구하며 죽은 영혼으로 살아가는 많은 자들에게 이제 변질된 세상에서 살아있는 생명의 종교로 회개하고 전향하고 개종하여 생명의 삶을 살아내는 놀란 축복을 우리로 하여금 전달하게 해 주옵소서. 이제는 주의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